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블랙 감성으로 꾸며진 멋진 게이밍 PC를 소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블랙 시스템 은근 자주 소개드리고 있죠. 아무래도 화이트 그래픽카드 구하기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블랙 시스템으로 눈을 돌리고 계십니다. 자, 이번 시스템을 요청하신 고객님께서는 정말 다양한 게임을 즐기신다고 해요. 그래서 상담을 통해서 원하시는 예산으로 하드웨어를 선정하고 이렇게 멋지게 조립까지 해드렸습니다. 이번 시스템은 대략 385만원에 구성된 고가의 시스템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스템의 하드웨어 구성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CPU는 AMD 라이젠 7 5800X입니다. 8코어 16thread 구성으로 고객님께서 즐기시는 웬만한 게임 모두 문제없이 구동하실 수 있는 CPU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마더보드는 에이수스의 터프 게이밍 B550 플러스 모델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는 팀그룹의 티포스 델타 블랙 모델이고요. 16기가 2개, 총 32기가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고객님께서 메모리 업그레이드를 원하신다면 남은 2개의 슬롯에 메모리를 추가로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역시 에이수스의 터프 게이밍 GeForce RTX 3080 모델입니다. 다양한 게임을 즐기시는 고객님께서 그래픽카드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고민을 좀 많이 하시다가 고성능의 제품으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자, 이 정도 그래픽카드면 웬만한 게임 모두 문제없이 구동하실 수 있죠. 그리고 저장 장치는 삼성전자의 PM9A1 1TB NVMe M.2 SSD 1개가 장착되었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후면에 장착된 power supply는 안텍의 네오에코 850W 골드 full modular 제품이 적용되었고요. 이번 시스템이 꾸며진 케이스는 리안리 PC511 다이나믹 블랙 모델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튜닝 포인트 sleeving 케이블은 싸이오닉의 커스텀 sleeving 케이블 all black 색상을 이용해서 마더보드 24핀, CPU 보조전원 8핀, 그래픽카드 보조전원 8핀 2개 모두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CPU를 냉각해주는 일체형 수냉 쿨러는 리안리의 갤러하드 360 ARGB 블랙 제품을 케이스 상단에 장착해드렸고요. 케이스 하단과 측면에 구성된 냉각팬 모두 역시 리안리의 ST120 블랙 모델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시스템이나 마찬가지죠. 케이스 내부의 모든 LED 색상을 에이수스의 아우라 싱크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손쉽게 제어하실 수 있도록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이 프로그램이 에이수스의 아우라 싱크라는 LED 제어 전용 프로그램이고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LED 색상을 이렇게 손쉽게 변경하실 수 있고요. 단색 LED뿐만 아니라 다양한 RGB 튜닝 효과로도 이렇게 손쉽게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고객님께서 레이저 감성의 PC를 원하셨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단색 LED를 녹색으로 변경하시면 원하시는 레이저 감성의 PC로 변신시킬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블랙 감성으로 꾸며진 멋진 게이밍 PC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고성능 게이밍 PC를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이 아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카카오톡 1:1 상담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직도 저희 싸이오닉 유튜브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더욱 멋진 시스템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